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7월 22일 오후 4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캣인어독스월드 보도록 할 텐데 제가 추천한 후로 계속해서 잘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현물 상장을 앞두고 있죠. 네, 상장 정보에 앞서 지금 이제 제가 저번에 영상 좀 보여드리게 되면 7월 8일에 올려드렸어요. 이때 바이낸스 현물 상장 일정 드디어 떴습니다. 빨리 확인하세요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때 제가 타점 완벽하게 잡아드렸었는데 이때 3.6원이었어요. 3.6원이었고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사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쵸? 네, 현재는 여기 밑으로 빠지지만 않는다면, 여기 밑에 빠지지만 않는다면 다시 한번 담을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보수적으로 했을 때는 일봉 차트가 차트 일봉 캔들이 여기 검은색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 위로 올라와 있을 때 매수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 검은색 선 올라와 있을 때 매수하는 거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게 되면 검은색 선 7월 8일이 여기거든요. 이때가 7월 8일입니다. 네, 이때부터 해서 계속 쭉 제가 추천한 후로 계속 쭉 올랐어요. 그냥 얼마나 올랐죠? 60%, 68% 올랐네요. 현재 아직 이거는 오른 거라고 볼 수도 없죠. 훨씬 더 많이 오를 거예요. 이제 바이낸스 상장하고 하면. 제가 최근에 이제 뭐 무댕, 업비트 상장 일정까지 이제 찌라시 알려드리면서 완벽하게 맞췄었는데 이제 캣인어독스월드 바이낸스 상장을 앞두고 있다. 받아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지금 보게 되면 이제 업비트 상장되어 있고 뭐 바이비트, 뭐 비트겟, 그리고 빗썸, MEXC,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5143억 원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언제 상장하냐? 바이낸스 상장 현물 상장 있다고 합니다. 몇 월 며칠이라고 하네요. 모자이크 처리해놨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공지가 안 나왔는데 알려드리게 되면 법적 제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몰래 알려드려야 돼요. 몰래. 그래서 비밀로 해서 몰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캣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이 상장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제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다 알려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이제 경제시황 코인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등 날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추천해드리고 있고 이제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갱신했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잡아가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코인들 많이 올랐었죠. 최근에 많이 오른 코인 말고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위주로 잡아야 안전하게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캣인어독스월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매수 타점, 뭐 눌린 구간에서 잡아야겠죠. 뭐 눌린 구간 어딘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실시간으로 봐야 돼요. 그런 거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담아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된다면 이제 현재는 바이낸스 선물에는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캣인어독스월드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현재 가격으로 한 7, 80% 오를 수 있다. 0.00, 0.0074달러, 그 다음에 0.01달러, 160% 정도 상승할 수 있다. 80% 상승, 그 다음에 160% 상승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80과 160 이렇게 된다면 현재 가격으로부터 80, 10원대네요. 10.2 밑으로, 그 다음에 160 딱 여기네요. 14.7 구간. 네, 이런데 한번 노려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된다면 제가 추천한 후로 거의 300%, 4배가 오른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타점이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바닥에서 담아가는 거 추천드리고, 뭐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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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one side로 갈 수도 있고, 일단은 이건 넘을 거예요. 여기 전고점은 넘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시겠죠? 그래서 실시간 차트 공유 받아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7월 22일 비트코인 가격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여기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꼬리 말아서 계속 지켜주는 모습, 여기에서 지켜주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계속해서 그래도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 저점은 이제 비슷해지고 있죠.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바로 descending triangle입니다. Descending triangle. 이게 descending triangle 패턴인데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있죠. 고점을 이걸 뚫고 올라가게 되면 그래도 올라갈 수 있을 확률이 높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릴 수 있을 확률이 저점이 같으면 이제 내릴 수 있을 확률이 더 큰 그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딱 봐도 그런 그림을 흘러가고 있죠. 그래도 여기 위를 벗어나게 된다면, 캔들이 올라와 주게만 된다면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지켜봐야 된다. 그러면 떨어지면 여기 이동평균선 21선은 지켜줘야 돼요. 여기 파란색 선 보이시죠? 이동평균선 일봉 차트에서 21선을 지키고 올라가느냐, 그게 관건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이낸스 비트코인 차트를 보더라도 계속해서 지금 여기를 돌파해 주려고 하고 있는 그림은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여기를 깨지 않는다면 캔들이 올라와서 횡보를 해서 넘든 올라가서 여기 위를 올라오든 하면 다시 신고점 할 수 있을 확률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알트코인 많이 오른 거는 이제 잡지 마시고 안 오른 것들이죠. 안 오른 것들 꼭 안전하게 그런 거 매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괜히 최근에 많이 오른 거 샀다가 비트코인 조정받으면 걔네들 확 조정받아요. 그런 거는 단타 아니면 절대 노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폭등 나올 코인들 많으니까 그런 거 추천받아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